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화순 장수정입니다. 이 정도 대물이면 시중에서 보기 심히 힘듭니다. 여기 와야지만 볼 수 있는 화수 자수정입니다. 시중에서 이 정도면 몇백 줘야 되겠죠. 엄청난 대물입니다. 혹시 자수정을 필요하시는 분 문의하세요. 여기 오시면 진짜 이쁘고 값진 자수정들이 참 많습니다. 이쪽 자수정 좀 특이하죠? 참 특이합니다. 이야, 이것이 무엇일까요? 서커스처럼 생긴 자수정. 이쁘죠? 이 정도 자수정이면 한 50만원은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멋진 자수정입니다. 그래서 이거 자수정을 보세요. 이 자수정은 화순에서만 볼 수 있는 자수정입니다. 전 세계에 이런 자수정은 화순에서만 나옵니다. 참 특색 있는 화수 자수정입니다. 멋지죠? 진짜 멋진 화순 자수정입니다. 이 화수 자수정은 지금 네 군데에서 나오고 있답니다. 절대 비밀입니다. 참 좋습니다. 자수정. 참 특색 있는 화수 자수정. 이상입니다.